자, 우리는 이제 32번이에요. 32번. 벌써 많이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힘을 내시고 32번 같이 해보도록 할 텐데 32번 아주 기막힌 아이디어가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웹사이트 같은 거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하면 웹사이트를 만들죠. 웹사이트를 만드는데 우리 웹사이트는 우리 웹사이트를 검색해서 들어오는 사람만 알 수 있는 거잖아. 그럼 결국 내 제품을 팔려면 다른 웹사이트를 통해서도 우리 웹사이트를 들어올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마땅치 않단 말이지. 그래서 서로서로 광고 자리를 교환을 하자라는 말이야. 예를 들어서 내가 A 웹사이트를 들어갔는데 그 웹사이트에 B 웹사이트 주소가 나와 있어. B 웹사이트에 들어갔더니 그 웹사이트에 A 웹사이트 주소가 나와 있어. 이런 식으로 같이 그 광고 자리를 교환을 하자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특히나 예를 들면 뭐 내가 옷을 살려 그래. 너네 지금 뭐 인터넷으로 옷 사니? 아니면 뭐 가서 사니? 인터넷으로 요즘 많이 사는 것 같은데. 그러면 온라인 쇼핑몰 들어갔을 때 너네가 들어가서 보는 사이트들 다 비슷비슷할 거란 말이야. 그쵸? 근데 나는 신발 가게를 하고 이 내 친구는 옷 가게를 해. 그러면 내가 파는 신발을 사는 그런 소비자들이 결국에는 옷도 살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신발 가게의 그 웹사이트, 신발 웹사이트 밑에 옷 웹사이트를 광고를 해주고 옷 웹사이트 밑에는 신발 웹사이트를 광고를 해주는 게 둘이 윈윈이다. 광고 자리 돈을 받지 않고 그렇게 교환을 하면 아마 마케팅 비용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줄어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although 비록 many small businesses has excellent website. 많은, 자, 비록 뭐뭐 하더라도 라는 뜻이에요. 하더라도 많은 작은 사업들이 완전히, 아, 완벽히 완벽한 이런 훌륭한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대요. 자, 훌륭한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y typically can't afford. Afford는 뭐뭐 할 여유가 있다 라는 뜻이거든. 그러면 전형적으로 여유가 없대. Aggressive online campaign. Aggressive는 집약적인, 되게 공격적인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해석을 보면은 얘는 적극적인이라고 이번에 해석을 했네요. 자, 적극적인 이라고 써보면 될 것 같고, 적극적인 온라인 캠페인을 할 여유는 있대요, 없대요? 없습니다. 라는 거야. 그래서 그들은 보통 전형적으로, 얘도 써볼게. 자, 보통 전형적으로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온라인 캠페인을 할 여유는 없습니다. 라는 거야. 그래서 one way to get the word out, get the word out 이거는 자, 말을 밖으로 끄집어내다라는 거니까 소문을 내다예요. 소문을 내다.
그러면 소문을 내는 한 가지 방법은, 자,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가 되겠죠? Through an advertising exchange. 자, through는 통해서, 통하여 이런 뜻이야. 뭐를 통하여다? 광고 교환을 통해서 그게 가능합니다 라는 말이야. 입소문 내는 게 광고 교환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라고 나왔어요. 그런데 그 광고 교환은 어떤 거냐면 하고 컴마 찍고, 우리 컴마 찍으면 이거 뭐 무슨 용법이라고 했어요? 컴마 찍고 뒤에 관계사 나오면 이거 계속적 용법이죠. 계속적 용법은 언제 쓴다고? 부연 설명할 때 쓰는 거예요. 그렇죠? 부연 설명해 줄 때 쓰는 거야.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하면 돼? 여기만 먼저 하면 돼. 여기. 자, in which, 그 광고 교환 안에서 이렇게 해석해 주면 되겠죠. 아이고, 여기 내려버렸네. 그 광고 교환 안에서 뭐가 일어납니까? Advertisers, 광고주들은 place banner. 자, place는 두다, 놓다 이런 거야. 두다, 위치시키다. 배너를 위치시킨대. On each other's website for free, for free, 공짜로. 자, 이게 뭐라고? 광고 교환이야. 그러면 in which부터 for free까지는 왜 나온 거예요? 이 광고 교환이 뭔지 설명해 주려고, 부연 설명해 주려고 나온 거예요. 그렇죠? 광고 교환이 뭐래? 각각의 사이트 밑에 서로 광고를 붙여주는 게 광고 교환이래. 여기서부터 이제 예시가 나오죠. 사례, 예시. A company, 자, company인데, 회사인데, selling beauty products. 자, 뭐를 파는 회사예요? 이거 현재 분사죠? 미용용품, 자, beauty product를 파는 그런 회사는 could place its banner, 그 배너를 on a site. 자, 웹사이트에다가 게시를 할 수 있는데 어떤 사이트냐? That sells women's shoes. 여성화를 파는 그 웹사이트에다 게시를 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And in turn, 그리고 나서 그 반대로, 교대로, in turn은 이렇게 거꾸로 봐도 마찬가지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in turn, 그리고 교대로, 반대로 the shoe company, 여성화 company는요, could put a banner on a beauty product site. 미용용품 그 사이트에다가 광고를 게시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쓴 거예요. 그쵸? 그래서 in turn은 여기 우리 정확하게 해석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음. 그러니까 서로 교대하는 걸 in turn이라고 해요. 그쵸? 다음에는. 좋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이렇게 적어 놓자. 그래서 neither company charges. 자, neither는 둘 다 아니다. 뭐뭐도 아니다. 이렇게 아니다를 표현할 때 쓰는 말이거든. 그러면 company charges the other. 자, 서로 서로.
다른 하나, 다른 회사, 그치? 다른 회사에게 charge는 청구하는 거야. 청구를 한대, 안 한대? 청구를 안 한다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렇죠? 서로 서로 공짜로 해줘야 된다. 그 말은 뭐냐면, 자, 이것도 부연 설명할 때 쓰는 거예요. 부연 설명. 그 말은 뭐냐면 they simply exchange ad space. 단순히 교환하는 거예요. 뭐를? 광고 공간을. 자, ad는 advertising의 약자입니다. advertisement의 약자예요. 광고 공간을 교환하는 거예요. 그래서 advertising exchanges, 그래서 광고의 교환은, 광고 교환은 are, 자, 얘가 주어 동사죠? are gaining in popularity. 자, 뭐를 얻고 있대요? 인기를 얻고 있다. 그래서 especially among marketers, 특히, 자, among은 뭐뭐 사이에 이런 뜻이에요. 이 마케터들 사이에. 근데 어떤 마케터들이겠니? 돈이 많은 마케터겠니? 아니겠니? 아니겠죠. Who do not have much money, 돈이 별로 없거나 아니면 who don't have a large sales team. 자, 영업사원들이 없는 그런 마케터들. 쫙 가서 얘를 또 꾸며줍니다. 이중으로 꾸며주고 있는 거야, 지금. 자, 여기도 얘를 꾸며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얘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여기 수일치 잘해줘야겠지. 수일치 잘해줘야겠지. 그래서 sales 팀이 없는, 그치? 영업팀이 없는, 영업팀이 없는 그런 마케터들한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by trading space. 자, by ing 나오면 우리 뭐라 그랬어요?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trading이라고 나왔는데 이게 원래 빈칸 문제였는데, 자, trading은 뭐랑 똑같아? exchange랑 똑같은 거야. 교환하는 거야. 교환하는 거래하는 거야. 거래하는 거. 그래서 이렇게 공간을 거래함으로써, 교환함으로써 이 advertisers, 광고주들은 find new outlets. 자, outlet이라는 거는 원래 power outlet 하면은 너네 콘센트라고 하죠? 콘센트 꼽는 거. 그런 거를 power outlet이라고 하거든. 콘센트 꼽는 곳. 그쵸? 그래서 outlet은 뭔가 배출구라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출구라고, 그치? 똑같이 쓰였죠? 그래서 출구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새로운 출구를 찾은 거다. 찾았습니다. 어떤 출구? That reach their target audiences. 자, reach는 도달하다, 도달하다. 그들의 target audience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출구를 찾은 거예요. 이게 주격 관계대명사겠죠? 근데 어떤 audience냐면 that they would not otherwise be able to afford. 자, afford는 여유가 있다라는 뜻이지. 여유. Otherwise는 가로 안에 넣어서 그렇지 않았다면, 그렇지 않았다면이야. 그러면 target audience한테 도달할 수 있는데 근데 어떤 audience라는 거야? 그렇지 않았다면 도달을 할 수 있었어, 없었어? 없었던 audience한테 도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이 말을 이해하기 쉽게 다시 정리해주면 자, 광고 교환이 없었다면 도달할 수 없었을 고객층에게 도달하게끔 해준다 이런 말이에요. 어우, 복잡하죠? 그렇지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Otherwise의 특징이 뭐다? 그렇지 않았다면. 뜻을 잘 기억을 해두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밑에 주제랑 이제 내용이랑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주제는 뭐라고 쓰면 돼요? 까만색으로 쓸게요. 광고주들이 서로 웹사이트에서 무료로 광고 교환을 하면 효과적으로 마케팅을 할 수 있다. 이게 뭐야? For free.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키워드는 뭡니까? Advertising. 광고가 들어가야 되겠고, 일단. 그 다음에 for free. 공짜요, 공짜. 그 다음에 중요한 키워드가 뭐예요? 광고 교환. Advertising exchange라고 나왔나, 여기선? 그치, advertising exchange. Exchange. 자, exchange의 또 다른 말이 뭐라고? Trade, trading. 이 되겠죠? 그래서 교환, 광고 교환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글의 흐름을 보면 어떻게 나와 있어요? 처음에 작은 사업체들은 힘들다. 여기가 도입부가 뭐에 대한 소개입니까? 광고 교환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어요. 소개. 그 다음에 뭐가 나와 있어요? 사례가 나와 있죠. 여기서부터. Shoe company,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사례 예시가 나와 있어요. 예시. 그 다음에 이 마지막은 뭐가 나와 있어요? 광고 교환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 특히 어떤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지, 그쵸? 광고 교환의 인기 대상. 인기를 끌고 있는 그 대상. 인기를 끄는 대상. 그리고 이유. 왜 인기를 끌 수 있어요? 왜 좋아요? 장점 이런 게 나와 있죠. 왜 좋습니까? 도달할 수 없는, 도달할 수 없을 수 있었던 그런 고객층에게도 도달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니까. 그쵸? 아주 효과적인 광고 방법이다. 마케팅 방법이다 라고 나와 있는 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정리를 했으니까 이거 따로 쓰고 싶은 친구들은 또 글의 흐름에다가 다시 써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분석과 문법 나와 있는데 선생님이 특히 더 정리해야 할 문법은 없는 것 같아. 근데 한번 처음부터 이렇게 집어주자면 우선은 자, one way 단수 주어니까 여기 is 단수 취급했고 다음 컴마 찍고 in which 나온 거 기억을 잘 해줘야 되죠. 자, 이때 전치사가 이렇게 앞에 나온 경우에는 이 which를 뭘로 바꿔 쓰지 않는다? that으로 바꿔 쓰지 않아요. 그래서 그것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전치사가 앞에 나와 있는 경우는 이 which를 뭘로 바꿔 쓰지 않는다? that으로 바꿔 쓰지 않는다. 그 다음에 in which를 한 단어로 바꾸고 싶으면 우리 뭐라고 바꿀 수 있을까요? Where로도 바꿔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얘는 where로는 바꿔 쓸 수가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되겠어요. Where로는 바꿔 쓸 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쭉 가다가 보면 advertisers place banners on each other's website for free, for example. 자, 예시가 이 가운데에 나와 있다는 거 기억을 해줘야겠죠. Selling 현재 분사가 앞을 꾸며주고 있다. 그 다음에 that절 또 주격 관계대명사가 앞을 꾸며주고 있다. 좋아요. 그 다음에 neither 뭐라고? Neither, neither 뭐뭐도 아니다. 둘 다 아니다 이런 거야. 그러니까 둘 다 청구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주격 관계대명사가 두 개가 마케터를 꾸며주고 있다. 이 부분 수식해주는 부분 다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얘도 주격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여기다 써볼까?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관대라고 쓸게요. 줄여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문법 정리도 우리가 다 같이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쭉 정리하고 그 다음 걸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